이거 광고 절대 아닙니다. 내돈내산 제품이고 저희 집에도 있는 찐 제품 추천이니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일산 제야의고수 닥터초이 최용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이제 본격 가을이 찾아와서 선선하니 너무 좋긴 한데 피부에는 가을에 신경 써야 할 게 많은 계절인 것 같아요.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져서 피부가 뒤집어지는 날도 많잖아요.
아무래도 가을이 되면 건조한 날씨 때문에 피부 트러블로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죠.
그런데 병원 와서 관리받으면 최고긴 한데 시간이나 여건상 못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원장님께서 직접 픽해서 이 제품을 진짜 피부에 좋다 하는 뷰티템들 추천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맞아요. 물론 내원하셔서 관리나 시술을 받는 게 가장 즉각적인 효과가 있긴 하지만 홈 케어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아시는 올리브영, 다이소 제품들 중에 제가 직접 픽한 요 찐 추천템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특히 푸석푸석한 피부와 각질, 또 피부 트러블로 고생하시는 분들 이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네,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곳이죠. 올리브영 가을 피부 꿀템부터 추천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여기 보이시는 수분천재 세럼 크림이라고 적혀있는 제품인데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입니다. 온라인상에서 화잘먹 수분천재 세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인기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저희 와이프도 화장하기 전에 꼭 이 제품을 쓰더라고요. 제가 테스트해보니 피부에 산뜻하게 흡수가 되고 밀림감도 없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뜯어서 보겠습니다. 제품이랑 리필용이 하나씩 들어있네요. 제 손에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일단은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밀림감이 없고 꾸덕꾸덕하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고 번들거리는 것도 별로 없고 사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주요 성분이 스쿠알란, 히알루론산, 판테놀, 알란토인 등이 함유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스쿠알란은 피부에 보습력을 부여하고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 유지에 도움을 주는 거고, 히알루론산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피부 속까지 수분을 채워줘서 즉각적인 보습 효과를 줄 수 있는 성분이에요. 또 판테놀과 알란토인 역시 보습과 피부 진정의 효과가 탁월한 성분이고요. 이렇게 성분 구성만 봐도 가을철 푸석하고 건조한 피부에 빠른 보습력을 선사할 수 있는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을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올리브영 아이템은 에센허브 티트리 스파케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환절기 뾰루지 또는 여드름을 진정시켜 주는데 도움이 되는 꿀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품 성분표를 보면은 주성분이 티트리 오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티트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자연 항균, 항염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때문에 티트리 성분을 피부 트러블 부위에 사용을 하면은 트러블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사용법은 면봉에 오일을 묻혀서 고민이신 부위에 소량만 콕 찍어 발라주시면 되고요. 제가 직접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면봉이 들어있고 이 제품이 티트리 스파케어입니다. 이렇게 묻혀가지고 뾰루지나 염증 있는 부위에 콕콕 찔러주시면 돼요.
단 주의할 점은 제품을 넓은 면적에 바르거나 반복적으로 사용 시에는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국소 부위에만 사용하실 것을 조언드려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메디힐 히알루론산 속보습 더마 모델링 팩인데요. 병원에 오시면 보통 레이저 시술 후에 관리실에서 올려드리는 모델링 팩 있죠. 그거를 집에서도 쓸 수 있게 만든 제품이에요. 병원에서 쓰는 거를 집에서 쓸 수 있게 그렇게 착안돼서 만들어진 제품인데, 앰플 이 씨씨짜리랑 파우더, 분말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믹스를 해가지고 반죽을 만든 다음에 피부과 오시면 관리실의 선생님들이 얼굴에 올려주시는 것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앰플 자체에는 히알루론산이나 판테놀 등이 함유가 돼 있고, 파우더에는 규조토나 히알루론산, 알로에베라잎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보습과 진정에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품의 주의사항은 골고루 예쁘게 펴 발라줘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제부터 가성비 갑이죠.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을용 피부 꿀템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추천템은 많은 분들이 보시면 바로 아실 제품이에요. 바로 한때 이 다이소 품절템으로 난리났던 니들샷을 만든 브이티에서 만든 브이티 피디알엔 광채 크림이에요. 제품 유효 성분을 보면 병원에서도 시술하는 피디알엔을 주성분으로 하고 있어서 피부 재생력을 높여주고 피부의 광채와 생기를 부여하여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 볼 수 있어요. 써보면은 굉장히 가볍고 빠르게 흡수되는 느낌이 들고요. 매일매일 쓰기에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병원에서 시술하는 리쥬란 힐러나 기타 연어주사만큼은 효과가 뛰어나진 않겠지만은 꾸준히 사용하시면 크게 부담감 없이 피부 보습이나 이제 잔주름 개선하는 예방 차원에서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다이소 피부 꿀템은 제이준 블랙 물광 하이드로 슬리핑 팩인데요. 마치 이제 유산균 같아요. 스틱형으로 이제 개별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분을 보시면 피부의 수분과 탄력을 채워주는 여덟 종의 히알루론산, 그리고 열 종의 비타민, 그리고 연어주사인 피디알엔 성분 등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건조함이 심해지는 가을, 겨울 이럴 때 사용하시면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도 피부 보습 및 재생을 위해 많이 사용하는 성분들이기도 하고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쭉 짜가지고 이렇게 바르시면은 귀찮은 거 싫어하는 저 같은 사람이 쓰기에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크게 막 자극감도 없고 부드럽고 무겁지도 않고요. 데일리로 쓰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환절기 가을철 피부를 지킨 다이소 피부 꿀템은 저희 채널에서도 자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바세린을 듬뿍 함유한 바셀린 시트 마스크팩이에요. 버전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이 제품의 유효 성분을 보면은 바셀린 이외에도 히알루론산이나 비타민 E, 세라마이드, 마데카소사이드 등의 좋은 성분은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확실히 바셀린답게 굉장히 꾸덕꾸덕합니다.
사용감은 함유된 에센스가 바세린 특유의 꾸덕꾸덕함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용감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 보습 효과는 정말 뛰어날 수밖에 없는 크리미한 그런 제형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하나에 단돈 천 원. 역시 다이소 제품답게 가격이 대박이죠. 그런데 이 제품은 사용 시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여드름성 피부나 피부에 뾰루지가 잘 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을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리미한 에센스 제형이 자칫 여드름이나 뾰루지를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텍스처가 가볍고 산뜻한 에센스 계열의 제품을 쓰시는 게 훨씬 좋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피부가 잘 뒤집어지고 트러블이 쉽게 올라오는 가을 환절기 피부관리에 효과적인 올리브영과 다이소의 피부 꿀템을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이거 광고 절대 아닙니다. 내돈내산 저희 집에도 있는 찐 제품 추천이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해요. 아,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화장품만으로는 피부관리에 한계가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잘못된 사용법으로 오히려 피부가 악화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병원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가을철 피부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그러신 분들은 병원을 찾아서 전문적인 메디컬 관리를 받는 게 훨씬 더 즉각적이고 효과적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